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수련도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편하게 앉아서 두 다리 앞뒤로 두시고, 자, 이제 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두 눈을 감아서 어깨 힘도 내려놓도록 할게요. 자, 각자 깊은 호흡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자기 자신과 조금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코로 깊은 호흡을 들이마시고 코로 깊게 내쉬는데 코로 내쉬는 게 어려울 땐 입으로 후. 바쁘게 흘러가는 하루 가운데 이렇게 잠시 자신의 호흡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자기 자신에게 좀 더 자신감을 부어주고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천천히 두 눈을 뜨시고 손바닥 무릎 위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자, 무릎을 잡아서 숨 마시며 팔꿈치 몸쪽으로 끌어당겨요. 가슴을 열어서 위를 바라보고 내쉬는 숨 등을 둥글게 말아서 나의 등줄기의 피로를 서서히 풀어갑니다. 다시 마시는 숨 한 번 더 가슴 앞으로 위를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줄게요. 자, 마시는 숨 돌아오고 내쉬며 어깨 힘을 풀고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위로 기지개 펴듯이 쭉 한번 늘려보도록 해요. 자, 쭉쭉 한번 늘려내시고, 자, 내 옆구리 겨드랑이까지도 길게. 자, 그대로 숨 한번 가득 채우고 내쉬며 오른쪽 기울이면서 위를 바라보고 마시며 돌아왔다가 내쉬며 반대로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손 풀어서 어깨 힘을 툭 내려놓고 오른손을 옆으로 왼쪽 팔꿈치 구부려줍니다. 어깨 힘을 낮추면서 지그시 한번 당길게요. 시선 반대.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풀어냈다가 반대쪽 팔도, 자, 역시 팔을 접어서 어깨 힘을 낮추고 쭉 당겨주세요. 시선은 반대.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팔 내려놓습니다. 양손을 몸 옆에, 자, 이번에는 숨을 마시며 오른손을 위로 들어서 내쉬며 왼쪽으로 살짝만 기울여 내려가 볼게요. 손을 멀리 시선은 바닥을 바라봅니다. 팔꿈치 바닥까지 낮추려고 노력하시고 반대쪽 엉덩이 뜨지 않게 자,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내쉬며 내리고 반대쪽 마시며 들고 내쉬며 기울여서 손을 멀리, 시선은 바닥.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팔 내려놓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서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자, 오늘은 나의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반대쪽 무릎 위에다가 다리를 딱 접어서 올려놓으시고 자신의 발목도 천천히 한번 돌려내 볼게요. 발목 돌리고 반대쪽으로도 돌려내도록 합니다. 자, 이제는 자신의 엄지 발가락부터 발가락을 문질러도 주고 꾹꾹 눌러도 가면서 발가락을 한번 마사지 해주세요. 자, 두 번째 발가락도 비틀어도 주고 눌러도 주면서 세 번째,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 자, 좋아요. 이제 오른손으로 발끝을 뒤로 딱 꺾어서 왼손 주먹을 쥐고 발바닥 전체를 한번 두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자신의 뒤꿈치까지 빼먹지 마시고 전체를 한번 두드려 줍니다. 우리 몸에 있는 오장육부 다 두드려서 마사지 하듯이. 자, 좋아요. 이제 반대쪽 다리 뻗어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다리 똑같이 접어서 발목을 일단은 먼저 돌려내시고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반대쪽으로도 돌려주시고, 많이 움직이기 싫을 때는 이렇게 발바닥, 발가락을 마사지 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조금 개운해지는 듯한 느낌 느끼실 거예요. 자, 엄지 발가락 꾹꾹 눌러도 주고 비틀어도 주면서 마사지 합니다. 두 번째 발가락도 특히 많이 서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발바닥 주변에 피로가 많이 쌓이신 분들이 계시죠. 이렇게 수시로 마사지 해주시면 좋아요. 세 번째 발가락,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좋아요. 다시 발끝을 뒤로 딱 꺾어서 오른손 주먹 쥐고 발바닥 전체를 두드려줍니다. 자, 뒤꿈치 주변까지 빼먹지 마시고 툭툭 두드려주세요.
자, 좋아요. 이제 두 다리를 딱 붙여내시고 엉덩이 꼬리뼈를 뒤로 빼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정글 자세 변형으로 한번 가봐요. 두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 발끝은 몸쪽을 향해 끌어당기도록 합니다. 손을 앞으로 뻗어서 자신의 발끝 또는 발목, 무릎 잡을 수 있는 곳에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숨을 가득 한번 채우고 내쉬는 숨 발끝 당기면서 천천히 숙여서 내려갈게요. 부드럽게 호흡하시고 여유 되시면 이마, 다리 사이, 자, 바닥에 쏙 들어갈 수 있도록 지그시 숙여봅니다. 숨을 마시며 올라올게요. 내쉬며 허리 바르게 긴장 한번 풀어내고, 자, 이번에는 양손을 등 뒤로 보내서 팔꿈치를 마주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신의 팔꿈치를 하나하나 마주 잡습니다. 굽어져 있는 어깨와 가슴을 조금 펴면서 갈 수 있도록 한 번 더 가볼게요. 숨 한번 채우고 내쉬는 숨 그대로 상체 숙여서 자신이 숙여줄 수 있는 만큼 머물러 내려가요. 다시 마시는 숨 올라오시고 내쉬며 손 풀어서 힘 한번 내려놓고 두 다리를 모아줍니다. 자, 이번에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뒤꿈치 허벅지 안쪽 가져올게요. 오른쪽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주도록 해요. 나의 오른손을 뻗어서 발끝을 잡고 왼손은 반대쪽 허리를 잡아주도록 합니다. 이 왼쪽 어깨를 크게 돌려서 가슴을 열고 사선 멀리 한번 바라보세요. 부드럽게 호흡하고 숨을 마시며 왼손 위로, 내쉬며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내려갑니다. 손은 기역 사선 멀리 시선은 위를 바라볼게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마시는 숨 일으켰다가 다시 한번 내쉬면서 기울여 내려가고, 자, 옆구리를 늘려서 부드럽게 호흡 반복하면서 장 운동을 도와요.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또는 변비가 있을 때도 도움을 주는 자세입니다. 자, 마시며 일으키고 내쉬며 팔 내려놓고 그 상태 그대로 앞쪽으로 숙여 내려갈게요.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자, 나의 가슴 또는 이마, 턱 다 좋아요. 자신이 숙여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손을 앞으로 멀리 뻗어 나의 등줄기를 길게 펴낸다 생각하시고 다시 바닥 짚어서 올라오도록 합니다. 자, 이제 다리 접어서 반대쪽 가보도록 해요. 나의 왼쪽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왼손을 뻗어서 발끝을 잡고 오른손 허리로 가져올게요. 이 오른쪽 어깨를 활짝 돌려서 가슴 열고 사선 멀리 바라봅니다. 자, 숨을 마시며 오른손 위로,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여서 내려갈게요. 자, 잘 안 내려가지시면 가볍게 상체를 조금 반동을 주면서 허리 힘 풀어갈 수 있도록. 네, 옆구리 겨드랑이까지도 펴내고, 자, 마시며 일으켰다가 다시 내쉬며 기울여 내려가요. 그냥 편안하게. 숨을 마시며 일으킵니다. 내쉬며 팔 내려서 긴장을 풀고 이제 앞쪽으로 내려갈게요. 천천히 숙여서, 자, 옆에 뻗어있는 발끝은 계속 몸쪽을 향해 끌어당기시고 손만 앞으로 멀리 뻗어서 나의 등줄기 편안하게 이완하고 그대로 바닥을 짚어서 올라오도록 해요. 다시 왼쪽 다리 접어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나비 자세로 갑니다. 두 발바닥 마주해서 뒤꿈치 최대한 끌어당기시고 손바닥을 무릎 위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숨을 가득 한번 채우고 내쉬는 숨 손바닥으로 무릎을 눌러서 상체 앞으로 숙여서 내려갑니다. 자, 자신의 무릎이 균형이 맞게 내려가는지를 좀 점검하면서 한 번에 많이 숙이려 하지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자, 골반의 힘을 서서히 풀고 상체 숙여 내려갈 수 있도록 머물러요. 자, 골반 주변의 자극을 느껴봅니다. 이 골반 주변을 자극시키면서 그 주변에 있는 순환들을 원활하게 만들죠. 그 주변 순환들이 원활해지면서 생식기로 연결되는 흐름까지도 건강하게 만들어요. 자, 숨을 마시며 올라왔다가 내쉬는 숨 오른쪽 팔꿈치 밀어서 시선 뒤를 한번 바라볼게요. 자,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반대쪽 팔꿈치를 밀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마시며 제자리, 내쉬며 두 무릎을 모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자신의 오른 다리를 들어서 왼쪽 다리 위에 이렇게 한번 걸쳐보도록 할게요. 우리 꼬아서 앉는 다리처럼. 두 바퀴까지 혹시 돌아가시는 분들은 한 번 더 꼬아서 두 바퀴까지 만들어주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한 바퀴만 가셔도 좋습니다. 자, 이 자세로 비틀기 자세를 한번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다리를 꼬아서 가는 이유는 이 다리 쪽에 있는 혈들을 조금 더 자극시키면서 갈 수 있도록 나의 오른손을 엉덩이 뒤 바닥을 짚을게요. 자, 나의 왼손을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에 대시고, 자, 마시는 숨에 허리를 곧게 펴내고 내쉬며 복부 끌어당기면서 부드럽게 비틀어서 뒤를 바라봅니다. 이때 무릎과 무릎 주변 지그시 조여내는 힘을 조금 써보도록 할게요. 그냥 편안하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리 주변을 살짝 조여내는 듯한 느낌으로. 자, 마시는 숨 정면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허리 바르게 내쉬며 복부 끌어당겨서 자신이 비틀 수 있는 만큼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팔, 다리를 하나하나 풀어주도록 할게요. 풀어서 반대쪽 왼쪽 다리 들어서 다리 위에 걸칩니다. 한 바퀴 또는 두 바퀴까지 자신이 가능한 만큼. 자, 이번에는 자신의 왼손을 엉덩이 뒤 바닥, 오른손을 들어서 팔꿈치 구부려서 무릎 바깥쪽에 딱 대시고, 자, 마시는 숨에 허리는 바르게 내쉬며 복부 끌어당기면서 뒤를 바라봐요. 자, 무릎과 무릎 지그시 조여내는 듯한 느낌을 쓰면서 자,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내쉬고 한 번 더 허리 바르게 내쉬며 복부 끌어당겨서 트위스트하고 숨을 마시며 돌아옵니다. 내쉬며 팔, 다리를 하나하나 풀어서 다리 뻗어주시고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등을 바닥에 대고 그대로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등을 바닥에. 자, 힘을 한번 툭 풀어내시고 두 다리 딱 붙여서 오른 다리 천장으로 들어줍니다. 양손으로 자신의 종아리 또는 발목 잡을 수 있는 곳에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발끝은 몸쪽을 향해서 끌어당겨 주시고, 자, 그 상태 그대로 누워서 숨 한번 채우고 내쉬는 숨에 머리를 들어서 다리를 이마 쪽으로 지그시 한번 당겨주세요. 자, 많이 당겨지지 않더라도 그냥 자신이 머물 수 있는 만큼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들어서 후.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가지런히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를 들어서 잡을 수 있는 곳 아무 곳이나 다 좋습니다. 잡아서 발끝 몸쪽으로 당기고, 자, 숨 마시고 내쉬며 머리 들어서 지그시 한번 당겨주세요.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들어서 당겨주고, 마시며 머리 바닥, 내쉬며 다리 뻗어서 다리 가볍게 한번 털어줍니다. 자, 두 다리 어깨 넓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그리고 나서 자, 자신의 양손을 머리 뒤로 깍지 껴 보도록 할게요. 자, 머리 뒤에 딱 깍지 껴주시고, 자, 자신의 오른쪽 팔꿈치를 번쩍 들어서 왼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만 내려놔 봅니다. 다리는 딸려가지 않도록. 자, 마시며 돌아왔다가 내쉬고 반대쪽 가보도록 해요. 자, 마시는 숨 왼쪽 팔꿈치를 번쩍 들어서 오른쪽 바닥에 이마와 팔꿈치 내려놓고, 숨을 마시며 다시 돌아옵니다. 내쉬며 양손을 풀어서 몸 옆으로 가져올게요. 힘 한번 풀어주고 두 다리 어깨 넓이 만들어서 무릎을 구부려서 세워주도록 해요. 자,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시고 양손을 몸 옆에 나란히 내려놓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며 엉덩이를 번쩍 들어서 자신의 어깨로 바닥을 지탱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양손을 등 뒤로 보내서 깍지 끼시고 다시 한번 어깨로 단단하게. 자, 두 무릎 어깨 넓이, 엉덩이 괄약근 조이면서 골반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려요. 자, 무릎이 너무 벌어지지 않게 어깨 넓이를 유지하시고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내 골반의 위치가 어느 정도 비슷한지를 점검해 주시고 허벅지 뒤쪽 엉덩이 주변까지 힘을 느껴보세요. 자, 이제는 발끝 세워서 골반 한 번 더 지켜 세웁니다. 엉덩이 힘 계속해서 유지.
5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바닥부터 내리고 손을 풀어서 등을 둥글게 말아서 내려놓습니다. 다리 그대로 두시고 오른쪽 다리 복숭아뼈를 들어서 왼쪽 무릎 위에, 왼쪽 무릎 가슴 앞으로 가져올게요. 자, 오른손을 다리 사이로 집어넣으시고 양손을 왼쪽 무릎 위에 깍지 껴서 마시고 내쉬는 숨 무릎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겨봅니다. 엉덩이 둔부 주변의 피로들을 풀어요. 마시며 들었다가 내쉬는 숨 다시 한번 지그시. 마시며 들고 내쉬며 풀어서 세워놓고 반대쪽 왼쪽 다리 복숭아뼈를 들어서 오른쪽 무릎 위에 오른 무릎 가슴 앞으로 가져옵니다. 왼손을 다리 사이 구멍으로 집어넣고 양손을 오른쪽 무릎 위에 깍지 껴서 마시고 자, 내쉬는 숨 당길게요. 허리 골반 힘 다 풀어주세요. 마시며 들고 자, 내쉬며 지그시 당겨보고 마시며 들고 내쉬며 풀어서 다리 뻗어주도록 합니다. 다리 한번 둘둘 털어내시고 자, 힘 한번 풀고 자, 이번에는 내 몸통을 왼쪽으로 옆으로, 왼쪽 면이 바닥 쪽을 향하도록 옆으로 한번 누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왼쪽 팔꿈치 구부려서 머리를 받쳐주도록 할게요. 두 다리를 딱 붙여내시고 자, 바닥에 있는 다리 발끝을 몸쪽으로 살짝 당겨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른손은 가슴 앞 바닥을 짚고 자, 위쪽에 있는 다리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오른손 엄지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을 한번 걸어 잡아 보도록 해요. 자, 내쉬는 숨에 다리를 쭉 뻗어서 중심 잡을게요. 코어의 힘 단단하게 유지합니다. 자, 다리 조금 더 활짝 열 수 있는 분들은 팔을 접어서 더 열어내 볼게요. 자, 이 동작이 탈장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자, 다리 주변 조금 더 넓게 벌리면서 순환을 도와내시고 중심 감각도 익혀요. 코어의 힘 단단하게.
자, 이제 천천히 무릎 구부리면서 다시 다리를 뻗어서 다리 모으시고 오른손은 가슴 앞 바닥을 짚어주도록 합니다. 이제 발끝 포인하세요. 이제는 오른 다리, 다시 위쪽에 있는 다리를 쭉 뻗어내시고 발끝 딱 힘주고 안쪽으로 5바퀴만 그려보도록 할게요. 다리 주변에 탄력을 잡을 수 있는 동작. 우리 서서 하지 않고도 이렇게 누워서도 다리 전체 필요한 근력들 채워갈 수 있도록 5바퀴 돌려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지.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들고 있어요. 그대로 들었을 때 엉덩이 힙까지도 힘을 좀 느껴보세요. 5초 갑니다. 힘 단단하게 유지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놓고 힘 한번 풀고. 자, 이번에 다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세요. 힘 풀어줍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 방향으로 돌아서 누워줄 건데 제가 뒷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바닥에 있는 오른쪽 팔꿈치 구부려서 머리 옆면을 딱 받쳐주시고 두 다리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두 발끝을 몸쪽으로 딱 끌어당기시고 왼손은 가슴 앞 바닥을 짚어요. 자, 위쪽에 있는 다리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왼손 엄지검지 중지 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걸어 잡습니다. 바닥에 있는 다리가 지지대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자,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리 뻗으면서 중심 잡으세요. 복부 코어의 힘 단단하게. 자, 내 몸이 앞뒤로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노력을 하시고 부드럽게 호흡하면서 잠시 머물러 줍니다. 더 여유 되시는 분들은 팔을 구부려서 옆으로 더 벌릴 수 있는 만큼 가보시고, 자, 집중력을 조금 더 발휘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자, 좋아요. 다시 천천히 구부려서 다리를 뻗어내시고 왼손은 가슴 앞 바닥으로 가져올게요. 두 다리 이제 포인합니다. 자, 나의 왼쪽 다리를 쭉 들어서 무릎 딱 힘주고 안쪽으로 5바퀴 돌려줄 거예요. 무릎 구부리지 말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지. 반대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지. 자, 이제 조금 더 힘을 버텨보세요. 허벅지 그리고 엉덩이까지도 힘이 단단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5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려놓고, 자, 이제 등을 바닥에 대고 다시 누워주세요. 자, 다리 한번 털어주도록 해요. 다리 부드럽게 털어내시고, 자, 양손을 머리 위로 쭉 뻗어서 기지개 펴듯이 쭉쭉 늘려줍니다. 힘 한번 툭 내려놓고, 자, 이번에는 내 몸이 마치 바나나가 된 것 같은 느낌으로 두 다리를 왼쪽 방향으로 살짝만 비틀어 주시고 내 몸통도 왼쪽 방향으로 살짝 비틀어요. 자, 나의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위에 걸쳐서, 그리고 나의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잡고 살짝 잡아당기는 듯한 느낌으로 몸의 옆면을 그냥 편안하게 한번 기울여서 풀어주고, 자, 좋아요. 풀어서 이번에는 반대쪽 제자리 일단 돌아오시고 두 다리를 오른쪽으로, 자, 팔도 오른쪽으로 몸통을 좀 기울여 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로 머물러 주셔도 좋고 조금 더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의 왼쪽 다리 들어서 오른쪽 다리 위에 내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 잡고 살짝 당기는 듯한 느낌으로 머물러 봅니다. 자, 좋아요. 다시 풀어서 자, 중앙으로 돌아오시고 두 다리 어깨 넓이보다 좀 더 벌리고 양손 몸 옆에 내려서 힘 다 내려놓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잠시 호흡을 정리해 주시고, 자, 이제 몸을 옆으로 돌려서 무릎을 구부리고 머리 바닥 힘 한번 풀어주세요. 바닥을 짚어서 천천히 올라와서 앉아주도록 할게요. 편하게 앉아줍니다. 자, 돌아오셨으면 편하게 앉으시고 자신의 왼손을 목 뒤로 보내서 목 뒤쪽도 한번 주물러주고, 자, 반대쪽 손으로도 자신의 목 뒤쪽 주물러 주세요. 항상 이렇게 목 뒤쪽 주무르면서 내 몸의 컨디션을 조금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 같아요. 자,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오늘은 아주 움직이기 싫을 때 그냥 잠시 내 몸 전체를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만 움직이고 싶을 때 하시면 딱 좋을 만한 그런 요가였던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